여러분, 파도가 너무 멋있어서 가다가 차 돌려갖고 다시 왔습니다 지금. 양미리. 아, 정말 개운합니다. 3,500원의 행복. 그냥 섞어서 5,000원씩만 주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연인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 읍내에 좀 나갈 거예요. 아, 며칠 목욕도 못했더니 근질근질하고 생필품도 좀 떨어졌습니다. 먹을 것도 좀 사고 읍내 가서 국밥도 한 그릇 먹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. 제설 작업이 어제 마무리가 됐습니다. 그래서 이제 차를 가지고 나갈 수 있게 됐고요. 아직도 <laughs> 길은 빙판이에요. 조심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목욕탕이 아니고 수영장입니다. 요즘 목욕탕이 9,000원 하거든요. 여기는 시립인데 3,500원이야. 안녕하세요.
혹시 뭔가요?
네, 이거 아, 그냥 저 찍는 거예요.
이거 뭔가요? 아, 그 안에서는 아예 안 됩니다.
아, 안에서 안 찍어요. 예. 수고하세요. 아, 개운합니다. 네, 뽀송하죠? 수염도 깎고. 근데 구리물을 못 발랐어. 가격이 싸니까 그런 로션이나 이런 스킨 그런 편의 장비가, 편의 시설, 편의 그런 그걸 뭐라 그래? 어메니티라 그래? 뭐라 그래?
아, 너무 개운합니다. 미남인데, 어? 산골 미남.
차량 주행 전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세요.
아, 정말 개운합니다. 3,500원의 행복. 여러분, 파도가 너무 멋있어서 가다가 차 돌려갖고 다시 왔습니다. 지금 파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간만에 읍내에 나왔는데 그냥 갈 순 없고 국밥 한 그릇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1일하고 6일이 장날인데 일부러 장날 피해서 나왔어요. 난 사람 많은 게 싫어. 오늘도 장날은 아닌데 여기가 시장통이기 때문에 이렇게 장사꾼들이 있습니다. 바닷가기 때문에 생선도 있고. 여기도 맛있어요. 북양춘. 역시 바닷가라 생선들이 많이 있습니다. 양미리. 대게. 대게요, 대게. 가오리.
네, 뭘 찾으세요?
<clears throat> 장소개는 나중에 한번 다시 드리기로 할게요. 국밥 한 그릇 먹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아저씨는 뭘로 드릴까요?
순댓국 하나 주세요. 예, 감사합니다.
빠져먹기나.
혹시 이 고추가 좀 썰어 주실 수 있나?
가위 드릴게요.
아, 가위 좀 주세요.
니들 봐라. 그냥
그냥 섞어서 5,000원씩만 주세요.
예. 잠깐만요.
네네.
여기.
예, 갔다 오세요.
나 몇 살 때야? 어? 몰라? 어? 도넛 진짜 맛있겠다.
통닭 한 마리 사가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어서 오세요.
네, 전화했어요.
예, 잠깐만요.
아저씨가 전화 받으셔서 긴장했잖아. 왜냐면 어머니가 해주셔야 맛있거든. <laughs> 아니, 사장님한테 죄송한데
정말요?
어머니가 튀겨주셔야 맛있더라고요. 죄송합니다. 아, 예. 이게 기름에 튀기는 게 막 다 똑같을 것 같은데 안 그런 것 같아요. 아, 이게 진짜 손맛이 있어요.
네, 감사합니다. 네, 안녕히 계세요. 자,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집에 가면 치킨은 다 식겠지? 난 언제 김이 모락모락 나는 치킨을 먹어볼 수 있을까요? 빨리 집에 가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읍내 다녀왔습니다. 국밥 한 그릇 먹고 시장에 가서 통닭 한 마리 사서 왔습니다. 다 식었어. 다 식었어. 아, 식어도 꿀맛이야. 꿀맛. 아, 씨. 치킨이 다 식었는데 꿀맛입니다. 꿀맛. 치킨이랑 아까 순댓국집에서 꽈배기를 팔더라고요. 꽈배기도 사왔습니다. 맛있게 보이길래. 이 치킨집은 유일하게 아침 9시부터 먹을 수 있는 치킨입니다. 아주 감사한 일이죠. 치킨 ASMR이 없어. 이게 오는데 한 30분 걸렸거든요. 다 늦었어 벌써. 원래 이거를 바로 먹으면 바스락 해야 되는데 그런 맛은 전혀 없습니다.
그래도 맛있다는 거. 이 소스를 거기서 직접 만드세요. 그러니까 건강원이랑 치킨집을 같이 하거든. 이 소스에서 약간 한약 맛이 납니다. 한약 맛. 그 건강원에 뭐 들어가는 그 한약 재료를 같이 여기다 쓰는 것 같아요. 아주 맛있습니다. 또 꽈배기도 하나 먹어줘야지. 어우, 와, 기름. 여러분, 10분 만에 튀긴 치킨을 바로 집에서 맛볼 수 있는 거는 여러분 또 그것도 행복입니다. 어? 아파트의 행복. 그러니까 행복이 멀리 있는 게 아니에요. 누군가 제법 바삭해. 제법. 날씨가 오늘부터 엄청 풀렸어요. 지금 낮에 엄청 따뜻한데 땅콩이 오자마자 밖에다 내놨거든. 막 뛰어놀라고. 조용합니다 지금. 별이랑 놀고 있나봐. 별이랑. 한번 가서 볼까요? <laughs> 야, 어디 갔다 왔어? 어디 갔다 왔어? 야, 안 돼, 안 돼, 안 돼! 돌아다녀, 이제 막 돌아다녀, 이 새끼. 야, 막 돌아다니면 안 돼. 땅콩아. 막 돌아다니면 안 돼. 여러분, 구독자 1000명 돌파하면 곧 1000명 돌파하거든요, 지금. 라방 한번 할까요, 라방? 라방 딱 켰는데 아무도 안 들어오면 어떡하지? 또 뭐 Q&A 해가지고, 응? 질문 시간도 좀 갖고. 아, 근데 좀 부끄러운데. 치킨 너무 맛있네, 오랜만에 먹으니까. 어떻게 이렇게 꼬스꼬 맛있냐. 아.
우리 대기업 프랜차이즈 치킨 사장님들은 반성하셔야 돼. 네? 이 동네 치킨도 이렇게 맛있을 수가 있어요. 더 연구하시라고요. 듣고 있나? 교촌? 듣고 있냐고. BBQ. 여러분, 자연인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소소한 일상에서 행복을 찾는 자연인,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, 다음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땅콩이 어디 갔어? <laughs> 그걸 뭐 했어? 똥 쌌어? 어? 땅콩아, 땅콩아, 똥 쌌어? 아이고. 땅콩, 이리 와봐. 똥 쌌어? 똥? 어? 똥 쌌어? 똥 쌌어? 아이고. 잘했어. 잘했어. 잘했어.